케이비에스 한민족 방송을 사랑해 주시는 동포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보고싶은 얼굴 그리운 목소리 이소연입니다. 사람을 가장 편안하게 해주는 향기가 있다면 그건 바로 집 냄새가 아닐까 싶습니다. 사람마다 어떤 향기가 있듯이 집에도 약간의 냄새가 있잖아요. 특히 우리 집 향기는 편안하면서 좀 구수하고 향기로운 것 같습니다. 뭐 밥 냄새를 맡으면서 느낄 때도 있고요. 또 된장찌개 냄새일 때도 있고 때로는 뭐 가장 많은 게 바로 엄마 냄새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 집 냄새는 언제나 우리를 편안하게 해주고 우리에게 큰 위로를 주지요. 돌아갈 우리 집이 있다는 건 정말이지 더없이 고맙고 행복한 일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오늘 보고싶은 얼굴 그리운 목소리 첫 곡 이문세가 노래합니다. 집으로.
벌써 옛날이죠. 붉은 장미와 좁은 골목길 난 아직 어렸죠. 노란 가로등이 켜진 밤이면 가슴 설레죠. 누군가 기다렸었죠. 우리 가끔 문득 외로울 때.
동포 여러분의 편지 사연으로 함께하는 시간 행복우체통입니다. 화요일에 행복우체통 홍익대학교 글로벌 경영학과 전춘화 교수와 함께하는 날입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전 교수님의 집에 딱 들어가면 제일 먼저 느껴지는 게 어떤 향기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저희 집 들어가면 조금 냄새가 좀 덜 나는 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환기를 좀 많이 하는 편이라서 저는 이렇게 굉장히 향기로운 냄새도 좋아하는 편 아니고 또 밥 냄새나 저희 이제 그 요리할 때의 음식 냄새를 좋아하는 편 아니기 때문에 아마 어, 산하고 좀 가까이 있어서 살짝 그 식물 냄새가 좀 날 수가 있거든요.
네. 아, <laughs> 네. 음식 냄새. 아, 네. 아, 좋네요.
네. 아, 좋아하는 분들도 있고 또 살짝 그 습하다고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도 있어서.
네.
네.
아, 네.
근데 개인적으로는 집에 냄새 난다 하면 바로 창문을 여는 스타일이라서 또 요즘은 그 습할 때가 있으면 그 습도를 조절하는 기계를 작동, 작동하거나 아니면 공기청정기를 바로 쓰는 습관이 있어서 네, 어떤 냄새 날까 그건 다른 분들한테 좀 여쭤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네네. 네. 네. 그렇죠. 맞아요.
<laughs>
내 집 냄새는 늘 익숙해 있기 때문에 잘 모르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근데 인제 다른 집에 갔을 때 현관문을 딱 열고 들어갔어 들어갔어요. 그런데 그 집에 꽃 같은 게 많아 가지고 살짝 그 식물의 냄새가 날 때 참 좋더라고요.
네. 예, 맞습니다. 네. 저는 또 이제 그 애완견을 키울 때 그 사실 다른 사람 맡았을 때 냄새가 좋진 않은데 네, 애완견 특유한 냄새가 또 있잖아요.
네. 아 맞아요.
근데 그 냄새도 익숙할 때가 있어서 그래서 집집마다 다 자기 고유함의 그 냄새가 배어 있는 것 같습니다.
네네네. <laughs> 네. 애완견을 키우시는 분들은 늘 그거에 신경 많이 쓰시더라고요.
맞습니다. 사실 이렇게 애완견 키우는 분들은 냄새를 밖에 나가 이 안 키우는 사람들한테는 이 사실 좋은 냄새가 아니잖아요.
네. 혹시라도 싶어서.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밖에 나가면 강아지들이나 고양이들 보면 바로 달려오거든요.
<laughs> 좋아해요.
그, 예, 그 냄새가 계속 몸에 배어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자 이렇게 뭐 집 냄새도 물론 우리 특유의 어떤 향수를 자극하지만 타향에 오래 살고 계신 분들 많으시잖아요.
네.
교수님도 그러시고 또 우리 중국 동포분들 많으신데 그래도 '아 우리 집.' 하면 왜 딱 떠오르는 뭐가 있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이제 외지에서 타향에서 오래 살다 보면 가끔 이제 고향에 돌아가거나 아니면 이제 부모님이 계시는 집으로 갈 때는 그 냄새가 이제 고유한 냄새가 있습니다.
네.
저희 집 같은 경우에는 부모님이 워낙 꽃과 물고기를 키우셔서 집에 딱 들어서는 순간 꽃 냄새가 굉장히 많이 납니다.
네. 네. 아 네.
그리고 꽃에 이제 다양한 영양분을 많이 넣으시거든요. 다른 분들은 그 식물 냄새가 좀 심해서 뭐 좋아 안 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어릴 때부터 이 냄새를 맡고 자라서 그런지 집에 들어가는 순간 그 냄새 때문에 아, 내가 집에 왔구나.
네네. <laughs> 그렇죠.
<laughs> 그 다음에 이제 부모님을 이제 얼굴을 뵈게 되거든요.
네네.
그리고 고향에 가면 그 도시만이 또 냄새가 있습니다.
아 그런가요?
예, 도시만이 제가 이제 그 제가 고향에 살 때는 잘 느끼지 못했는데 어 이제 외지에 살다가 오랫동안에 이제 고향에 가게 되면 사실 저희 고향은 이제 탄광이 많은 지역이기 때문에 고향의 그 냄새가 좋은 편은 아닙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좋은 거예요. 익숙한 공기, 익숙한 그 냄새.
음 네네.
그리고 내몽골에 갔을 때 제가 몽골로 이제 여행을 갔는데 몽골만의 또 그 양고기 냄새가 좀 심하더라고요.
아 또 그런 게 있군요.
네, 저희는 이제 외지에 가서 바로 냄새를 알겠는데 지역에 있는 분들은 전혀 느끼지 못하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지역마, 예, 지역마다도 자기 지역의 특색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일상생활 하시니까. 아 그렇습니다.
네.
거기에 또 부모 형제가 있으면 얼마나 든든한 우리 집인가요.
맞, 맞습니다. 그래서 그 냄새에 그 사람과 그 시대의 그 추억 같이 합쳐서 저희 이제 그 고향을 사랑하는 또 이렇게 더 가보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 거죠.
네. 그렇죠. 우리가 가끔 여행 갔다 돌아왔을 때 여행에서 많은 것을 보고 느끼고 뭐 정말 즐거웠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네.
근데도 집에 오면 아, 우리 집이 최고야 뭐 이렇게 하듯이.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향에서 정말 저희 여행 갈 때는 좋은 곳으로 가고 산 좋고 물 좋고 공기 좋고 하는 곳으로 감에도 불구하고 집에 다 돌아오면 그 이불 냄새 있잖아요.
네. 네. 그렇죠. <laughs>
<laughs> 특이한 우리 냄새 때문에 편안함을 가지는 거죠.
네네. 그러니까요. 뭐 한국에 나와 계시거나 고향을 떠나서 타지에서 일을 하고 계시는 우리 동포분들께는 집은 이렇게 더 각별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곳이 아닐까 싶어요.
맞습니다.
네. 자주 가시지는 못해도 돌아갈 고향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우린 참 행복하다라고 생각하게 되네요.
네, 그리고 사람마다 또 향기가 있으니 고향에 가지 못한 동포분들도 주말 되 모이잖아요.
네. 그렇죠.
모여서 그 향기와 그 사람들이 이제 대한 이야기를 나누면서 이제 같이 이제 시간을 보내는 거죠. 그래서 향기 하니까 오늘 또 집에 가서 잘 맡아봐야 되겠네요.
<laughs> 네.
우리 집에 어떤 향기가 있는지.
그렇죠. 자, 오늘 행복우체통의 첫 번째 사연, 중국 길림성 왕청현의 김명희 씨가 보내오셨습니다. 내 집 마련하기 십오 년이라는 사연인데요. 제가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해마다 거리에 우후죽순처럼 일어서는 새 아파트들을 보면은 나도 모르게 힘들게 살아왔던 지나간 세월이 영화 필름처럼 떠오르면서 콧마루가 찡해진다. 함박눈이 펑펑 쏟아지던 천구백구십오 년 겨울. 우리 부부는 간단한 결혼식을 치르고 이십 평도 안 되는 새 집에서 새 살림을 시작했다. 꽃종이로 천정을 도배한 새 집은 겨울에는 뒷잔등이 시려워서 이불을 덮고 있어야 했고, 무더운 여름철에는 앞뒤로 통하는 문이 없어서 땀동이를 흘려야 했다. 이 년 후 아들애가 태어나자 나는 한 푼이라도 더 벌기 위해서 교원 사업을 하는 한편 주말과 휴식 이럴 때는 보험회사의 업무원으로 일도 했다. 방학이면은 교원이라는 자존심도 버리고 약장사도 하고 동네 아줌마들과 함께 사기 일도 했다. 이렇게 아글타글 칠 년간 애써 모은 돈과 주택 대출금을 받아서 이천이 년에 우리 힘으로 새 아파트를 마련했다. 새 집으로 이사를 하던 날, 그날 밤 우리 세 식구는 너무도 감격해서 도무지 잠을 이룰 수가 없어 전등을 켠 채로 밤을 보냈다. 그러나 새 집을 산 후에도 빈곤의 음영은 우리 가족을 떠나지 않았다. 생활의 어려운 고비를 잘 넘기 위해서 나는 그 후 십 년 동안 세 명의 전탁생들을 맡아서 내 자식처럼 키워주고 수고비를 받아서 구멍난 생활을 보충하려고 애쓰면서 적금을 들기도 했다. 주택 대출금을 하루라도 앞당겨 갚느라고 아들의 노름감도 사주지 못하고 질 좋은 운동신 한 켤레 사주지 못했다.
이천십 년 일월 결혼 십오 년 만에 주택대출금과 여러 가지 빚들을 모두 갚고 끝내 우리 명의로 된 가옥 소유증을 손에 얻었다. 가옥 소유증을 타던 날 나와 남편은 작은 음식점에 가서 간소한 축하 파티를 열었다. 그날 남편이 했던 말이 아직도 귀에 쟁쟁하게 울려와서 마음이 짠해진다.
이제부터 우리에게는 행복한 날만 남았으니 오래오래 잘 살아보기요.
우리가 힘들게 산 것은 아파트뿐만이 아니다. 돈으로 살 수 없는 귀중한 생활 경험을 얻었고 행복한 자기 가정을 지켰고 친인들과의 소중한 추억들을 쌓았다. 요즘은 힘든 일이 적어지고 매우 한가해졌지만 그래도 웃음꽃이 피고 충실하게 살아왔던 그 십오 년 세월이 잊을 수 없는 아름다운 화폭이 돼서 오랫동안 내 마음에 잔잔한 감동과 여운을 남길 것이다. 라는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아, 십오 년 만에 이제 집을 딱 장만하셨네요. 얼마나 기쁘셨을까요?
그러니까요.
네.
짧은 시간이라고는 볼 수는 없죠. 십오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아껴가면서 아이한테 장난감도 못 사주고 또 투잡 쓰리잡을 하면서 이걸 했다는 자체가 정말 대단하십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그렇죠. 근데 이 사연 속에 전탁생을 맡아서 키웠다라고 했는데 전탁생이면 뭐 이렇게 유학 와서 공부하는 학생들인가요?
아, 그건 아니고요.
네.
대부분은 이제 부모님께서 그 옆에 계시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를 집에 자기 자식처럼 먹, 먹어주, 먹여주고 재워주고 또 공부도 같이 봐주는 이런 아이들인 거죠.
네. 네.
그리고 이 선생님은, 이분이 김명희 선생님은 교원이시잖아요.
네네.
그래서 강의도 이제 학교에서 하지만 아이들을 숙제도 봐주고 공부도 시켜주는, 그래서 완전 전자에 위탁하는 아이들. 그래서 아까 이 내용을 보면 내 자식처럼 키웠다고 하잖아요.
아. 네네. 그렇죠.
예.
네.
그래서 어, 동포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많은 부모님들이 한국이나 다른 나라에서 이제 노무로 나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할머니, 할아버지가 계시는 같이 사는 친구도 있지만 부모님이 옆에 안 계신 할머니, 할아버지도 계시지 않으세요.
네.
그럼 이런 친구들을 그 나라에 데려가기 어려우니까 이 친구들 보통 다른 데 위탁을 하죠.
아, 네네.
그래서 위탁을 하는데 보통 이제 부모 입장에서는 공부도 봐주면 좋지 않을까. 그래서 퇴직하는 선생님이거나 아니면 현직에 계시는 선생님한테 부탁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럼요. 네. 아, 네네.
이런 친구들 저희를 보통 전탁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저희도 가끔 사연 보내주시는 선생님들의 편지를 보면은 이렇게 학생을 맡아서 함께 가족처럼 생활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시더라고요.
네. 네, 특별히 이제 동포가 굉장히 이, 이런 상황이 많은 게 예, 많은 분들 오면서 아이들이 교육은 또 해줘야 되잖아요.
해야 되죠.
근데 교육을 잘 하고 안 못하고는 친척들이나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 못 봐주니까 선생님들한테 부탁을 하죠.
네. 네네.
처음에는 아마 모든 선생님을 다 우리 김명희 선생님처럼 뭐 자발적으로 한 것보다는 부모님들이 부탁이 너무 많다 보니까 가르치면서 또 이런 부탁 오게 되면 안타깝잖아요.
그렇죠. 부탁이 많아서. <laughs> 네.
그래서 자기 집에 데려오면서 이제 전탁생이라는 이런 일들이 많아지지 않았을까. 이게 존경스럽습니다. 남의 아이를 데려다 키운다는 거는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그렇죠. 한두 명도 아니고 세 명을 같이 했다고 하면서 자기 자녀분도 있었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요. 네.
네. 그럼 같은 또래 아이들이 이렇게 같이 있으면 참 좋겠어요. 그래도 이왕이면.
예, 그런 경우도 있고 또 어떤 경우에는 학년이 또 다를 수가 있거든요.
네.
학년이 달라도 또 선생님이 살 때 선생님 집에서 이제 댁에서 같이 생활할 때는 자식처럼 형제 자매처럼.
네네. 네.
그래서 저는 이런 생활을 하진 않았는데 굉장히 궁금합니다.
네네.
기숙사라 보기는 또 그렇고 또 매일마다 나를 알아주고 상담해주고 하는 선생님과 같이 있다는 자체가 재미있을 것 같아요.
<laughs> 그렇죠. 네. 네. 마음도 든든하고 공부도 되고.
네. 맞습니다. 그리고 마음도 헤아려주고.
<laughs> 네.
예.
근데 집 한 채 장만하는 게 사실 참 현 세대에서는 정말 더 어려운 일 아닙니까?
현 세대에서는 어떤 사람들은 부모님 도움이 없으면 불가능하다 이런 얘기도 하잖아요.
요즘에.
이 선생님 시대 때는 그래도 십오 년 만에 장만을 했잖아요.
그렇죠. 네.
저희 때는 보통 대출하면 삼십 년 대출을 하게 됩니다. 그게 뭔가 하면 직업과 수, 그, 그 집 값이 워낙 이렇게 많이 비싸기 때문에 삼십 년 동안 갚아야 된다 이 얘기거든요.
그렇죠. 네네.
그리고 아마 이 선생님도 이십 년 정도를 대출하지 않았을까. 그래서 앞당겨서 갚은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저도 그랬던 기억이 나네요.
네.
저도 이제 처음 집 마련할 때 뭐 처음에는 전셋집에서 보통 시작하지 않습니까?
네.
그랬다가 집 마련할 때 이십 년 대출금을 받아서 집을 마련하고 정말 이 편지 사연처럼 너무 좋아서 <laughs> 잠이 안 오더라니까요.
네. <laughs> 잠이 안 오죠.
<laughs>
<laughs> 그 증서를 받았을 때 그렇죠. 어, 중국 같은 경우에는 집을 이제 대출할 때는 집의 소유권은 본인이 못 가지고 은행에다가 이제 맡겨놓습니다.
네. 아, 그런가요?
그래서 내가 다 갚은 다음에 은행에서 이걸 받아오거든요.
네. 아, 그렇군요.
그래야 이 집이 온전하게 내, 내 소유로 되는 겁니다. 그러지 않는 한은 은행 소유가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아마 선생님이 십오 년 동안 정말 아득바득 이렇게 저축을 해서 네, 이걸 받은 그날은 어, 남편분과 간소하게지만 정말 이분들한테는 어떻게 보면 사치스러운 것도 있는데 이걸 보면서 아, 제 시대는 사실 이거하고 좀 다르지만 존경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일을 해서. <laughs> 네. 그러니까요. 이렇게 고생해서 일을 하셔서 집 마련도 하시고 또 특히 한국에 나와 계시는 우리 동포들은 정말 돈 아껴 쓰면서 열심히 일하시잖아요.
맞습니다. 네.
그래서 한국의 집도 사시고 중국에다 아파트도 사시는 그런 경사도 있더라니까요.
네. 이전에는 사실 동포들이 한국에 나오면 비자 문제 때문에 한국에서 영주하거나 이렇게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기 때문에 정말 악착같이 벌어서 중국에다가 집을 마련했다면 지금은 정책적으로나 한국에 살기가 더 편안한 경우가 많습니다.
네. 네.
그리고 많은 동포가 나오다 보니까 친구들, 뭐 형제들, 친척들 나와서 오히려 한국에서 살기 위하는 동포들 더 많습니다.
<laughs> 네.
그러다 보니 양쪽에 다 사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중국에 샀던 집을 집값 오르는 때 또 이득을 얻어서 한국에 집을 사는 경우가 많죠.
네. 정말 요즘 뭐 집 문제로 여러 가지로 뭐 애쓰시는 분들 참 많으신데 오늘 김명희 선생님의 편지를 보면서 맞아 맞아 열심히 일하면 이런 그 경사도 있고 복도 오는 거야 라는 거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습니다. 윤수일입니다. 아파트.
별빛이 흐르는 다리를 건너 바람 부는 갈대 숲을 지나 언제나 나를 언제나 나를 기다리던 너의 아파트 그리운 마음에 전화를 하면 아름다운 너의 목.
동포 여러분의 따뜻한 사연으로 아름다운 추억을 만들어드립니다. 보내실 곳은 대한민국 서울특별시 영등포구 여의공원로 십삼 케이비에스 한민족방송 보고싶은 얼굴 그리운 목소리 담당자 앞이고요. 인터넷 주소도 알려드립니다. 케이비에스 홈페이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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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케이비에스 점 씨오 점 케이알에 접속하신 다음 라디오, 한민족방송, 보고싶은 얼굴 그리운 목소리를 순서대로 클릭하신 다음 청취자 참여 코너에 글을 남기시면 됩니다.
정다운 이야기와 아름다운 음악이 있는 보고싶은 얼굴 그리운 목소리. 동포 여러분과 늘 함께하겠습니다.
화요일의 행복우체통 홍익대학교 글로벌 경영학과 전춘화 교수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 사연은 중국 흑룡강성 영안시 김경덕 학생이 보내왔습니다. 생각이 길을 만든다. 전춘화 교수님이 소개해드립니다.
이십 세기 초에 들어서 인류는 비로소 컴퓨터를 개발하기에 이르렀다. 하지만 그 크기가 어마어마하였다. 처음 만들어진 컴퓨터의 크기는 우리가 학습하고 있는 두 개의 교실과 맞먹었다고 한다. 하여 사람들은 컴퓨터를 보통 가정에서는 사놓을 가능성이 존재하지 않는다고 단언하였다. 과학자들을 포함하여 이에 대하여 이의를 제기하는 사람은 거의 없었다. 그러나 잡스는 그렇게 여기지 않았다. 그는 속으로 이런 방대한 크기를 줄일 수 있다는 생각을 가졌기 때문이다. 바로 대부분의 사람들이 가지지 못한 생각을 가졌던 것이다. 그리고 이 괴물을 가정용으로 개발하면 무한한 시장이 펼쳐질 것이라는 기발한 생각도 함께하였다. 결국 그는 오 년이란 시간을 들여 성공하였다. 이 사실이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는 자못 크다. 우리는 왕왕 기존의 생각을 부정하는 데 있어서 소극적인 면이 많다. 나의 주변 학생들만 보아도 그렇다. 많은 학생들은 취업을 잘 할 수 있을 같은 대학을 선택한다. 그리고 대부분이 의사, 공정사, 은행 직원, 기자, 교사, 건축사 등 신문에서 노상 소개되는 직업을 선택한다. 그 주되는 원인은 다름이 아니라 이미 선인들이 체험했듯이 안온하고 안전하기 때문이다. 말하자면 자기 자신의 취향이나 지향보다는 선생님이나 부모님들이 요구에 만족을 주는 것으로 만족한다. 하기에 우리는 알게 모르게 도전에는 무디게 되고 새로운 모색 같은 것을 외면하게 되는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다. 평탄하고 넓은 길이지만 그런 길은 체중이 심하고 혼잡하다. 그러나 오솔길은 상대적으로 번잡함과는 인연이 없는 듯 그렇게 고즈넉하고 또한 신선한 느낌이다. 그렇다. 대통로의 주위를 맴도는 풍경은 노상 그것이고 많은 사람들의 눈에 익은 것이라면 비좁고 험준하고 가파른 샛길은 왕왕 위험을 동반하지만 그래도 새로운 길임에 의심할 바가 아니며 그만큼 보람찬 길이기도 한 것이다.
꼭 누구도 보지 못한 아름다운 그림이 있을 것이니까.
네. 생각이 길을 만든다. 제목이 너무 좋지 않습니까?
네, 고등학생이 쓴 글로 봐서는 정말 생각을 많이 하는 친구입니다.
<laughs> 그렇죠. 네. 스티브 잡스 얘기로 새로운 도전에 대한 것을 얘기를 써줬는데 특히 학생 때는 이 도전이라는 게 꼭 필요하지 않나 싶어요.
네, 맞습니다. 열정도 있고 도전도 있고 용기도 있는데 주위의 어른분들이 보통 그 도전이나 용기, 열정에 찬물을 끼울 때가 많은 거죠.
네. <laughs> 네. 그렇죠.
네.
혹시라도 성공으로 가는 길에 시간이 많이 걸릴까 봐 미리 걱정들을 하시는 게 어른 아닙니까?
네, 그러다 보니까 좀 어른이 그 세계에서 보는 안전한 직업이나 안전한 선택을 권유하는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네.
저희 때도 대학교를 그냥 오로지 고등학교 때 공부만 했지 내가 어떤 학과에 가고 나중에 어떤 사람이 되고 뭐 어떤 전공을 선택하는 거는 배운 적이 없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막상 대학교를 선택하고 전공 선택할 때 되면 물어볼 수 있는 사람이 담임 선생님과 부모님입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내 속으로는 이런 걸 하고 싶지만 내가 이걸 할 수 있을까 이렇게 고민할 찰나에 보통 이제 어른들이 조언이 들어오니까 그 조언 듣고 학교 가는 경우가 너무나 많다는 것입니다.
네. 여기서도 썼잖아요. 대부분이 의사, 공정사, 은행 직원, 뭐 기자, 교사, 건축사, 신문에 노상 소개되는 이런 것들을 선택하게 된다.
네. 네. 그리고 보통 이제 부모님들도 이제 아이들한테 가르쳐주는 직업이 열 개 미만이거든요. 저는 공정사도 제가 대학교 입학하기 전에는 몰랐어요. 정말 이제 저희는 이제 선생님이 너무 많기 때문에 항상 교사라는 거를 이제 계속 이렇게 인지를 하고 살았는 것 같습니다.
네. 네네.
그래서 선생님이 되지 않았을까.
네.
<laughs>
주변에 어떤 분들이 계시냐에 따라서 영향을 참 많이 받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왜냐하면 내가 이제 그 지금 아이들은 오히려 좀 더 행복한 것 같습니다. 많은 정보를 부모님뿐만 아니라 인터넷상으로, 물론 인터넷 다 맞다는 건 아니지만 다양하게 뭐 영상으로나 이렇게 많이 접할 수 있는데 그러다 보니 생각의 폭이 넓어졌죠.
네.
근데 저희 때는 정말 손꼽아서 알 수 있는 직업이 한계가 있다 보니까 내가 만나는 사람이 영향이 제일 큰 사람이 내 모델이 되는 거죠.
네. 그렇죠. 그리고 주변에서 성공한 분들의 모습을 보면은 아, 나도 저 길로 가볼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네. 근데 사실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얼만큼 그 일을 하면서 즐겁게 살 수 있느냐, 그리고 보람을 느낄 수 있느냐, 이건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학교에서 사실 그 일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네.
저는 학교 다닐 때 사실 그 전공을 제가 좋아하는 전공을 선택해서 와서 그나마 대학교를 무사히 마쳤는데 제가 아는 많은 친구들이 부모의 권유로 이제 이 전공이 들어오다 보니까 자기가 생각하는 전공과 너무 다른 겁니다.
네네.
그래서 학교 다닌 내내 자기 공부하는 전공을 싫어하고 다른 공부를 계속 했거든요.
네. <laughs> 그런 학생이 있었습니다.
<laughs> 네, 그런 학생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사실 요즘에 젊은 친구들의 모습을 보면은 뭐 도전이나 실패 두려워하지 않는 친구들이 꽤 많아요.
네.
그래서 앞으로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 음, 김경덕 학생이 얘기한 것처럼 생각이 길을 만든다고 좀 더 깊은 생각을 가지고 내가 나아갈 길을 새롭게 좀 만들어 봤으면 좋겠어요.
네, 청년들이 많이 도전하고 많이 이제 실천하고 하는 사회가 와야 나라, 사, 사회가 훨씬 더 발전을 하는 거죠.
네. 그렇죠. 발전도 하고 밝고 아름다워지지 않겠습니까?
네.
네. 양희은이 불러주는 내 꿈을 펼쳐라 들으면서 홍익대 글로벌 경영학과 전춘화 교수와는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입니다. 입니다. 입니다.